안녕하세요. 버들샘의 달달 한국어 시간입니다. 오늘은 소리가 같고 뜻이 다른 비슷한 모양의 단어들을 공부해 볼 거예요. 소리, 읽다. 여기에 단어가 두 개 있어요. 없다. 세 개의 단어가 소리가 같아요. 있다가 두 개의 단어가 소리가 같아요. 느리다. 두 개의 단어가 있어요. 붙이다. 두 개 단어 있어요. 드러내다. 두 개 단어가 소리가 같아요. 소리 같아요. 글자 달라요. 뜻 달라요. 먼저 읽다 공부해 볼까요? 리을 기역에 읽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단어예요. 글자를 보다, 책을 읽다, 신문을 읽어요. 이렇게 써요. 기역 받침에 읽다. 두 가지 뜻이 있어요. 뜨겁게 하여 변하다. 고기가 익다. 쌀이 익으면 밥이 돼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열매가 자라다. 열매는 나무에서 자라는 과일 같은 거예요. 사과가 빨갛게 익다. 초록색 바나나가 익어서 노란색으로 변했어요. 이럴 때 써요. 자, 그러면 리을 기역 받침에 읽다와 기역 받침에 읽다 연습해 볼까요? 사장님이 서류를 읽고 있어요. 자, 여기서는 리을 기역 받침에 기역이 오면 발음은 리을로 해요. 그래서 사장님이 서류를 읽고 있어요. 이렇게 써요. 수박이 잘 익어서 달아요.
고기가 푹 익었어요. 자, 그 다음 책을 읽으면 잠이 와요. 이렇게 써요. 자, 두 번째 없다 볼까요? 비읍 시옷 받침에 없다. 이 단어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단어예요. 아무것도 있지 않다. 있다의 반대 말이에요. 돈이 없다. 친구 전화번호가 없어요. 이럴 때 써요. 비읍 받침에 없다. 등에 무엇을 놓다예요. 등은 우리 몸의 뒤쪽을 말해요. 아기를 업다. 아픈 동생을 업고 병원에 갔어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피읍 받침에 업다. 거꾸로 넘어뜨리다. 자, 그래서 컵을 엎다. 그릇을 엎어서 음식이 쏟아졌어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연습해 볼까요? 우리 집에는 에어컨이 없어요. 엄마가 아기를 업고 비읍 받침이에요. 노래를 불러요. 그릇을 씻어서 거꾸로 놓으니까 피읍 받침에 엎어 놓으세요. 컵이 엎어져서 물을 쏟았어요. 거꾸로 놓았어요. 피읍 받침에 엎어져서 이렇게 써요. 자, 이번에는 있다가 쌍시옷이 있는 있다가는 있는 상태에서 라는 뜻으로 형용사 있다에 다 지우고 다가 쓴 거예요. 자, 그래서 조금 더 있다가 가세요. 친구 집에 있다가 지금 왔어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받침이 없는 있다가는 시간이 조금 지난 후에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따가 전화할게요. 지금은 바빠요. 이따가 얘기해요. 이럴 때 써요.
연습해 볼까요? 앉아 있다가 잠이 들었어요. 어떤 있다가 할까요? 네, 있어요. 앉아 있어요. 그리고 잠이 들었어요. 그러니까 앉아 있다가 잠이 들었어요. 지금은 바빠요. 조금 후에 만나요. 그러니까 있다가. 집에 있다가 나왔어요. 자, 집에 있어요. 그리고 나왔어요. 그러니까 있다가. 이따가 전화할게요. 조금 후에 전화할게요. 이따가 써요. 자, 이번에는 느리다. 자, 받침이 없는 느리다는 천천히 움직이다 라는 뜻이에요. 걸음이 느리다. 버스가 느려서 기차를 탔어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받침이 있는 늘이다는 길이를 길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가방 끈을 늘이다. 수업 시간이 한 시간에서 두 시간으로 늘었어요. 이럴 때 써요. 연습해 볼까요? 몸무게가 늘어서 운동을 해야 돼요. 차가 막혀서 버스가 느리게 가요. 일하는 시간이 늘었어요. 네. 할머니는 걸음이 느려요. 이렇게 써요. 자, 이번에는 붙이다. 티읕 받침이 있는 붙이다는 서로 떨어지지 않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테이프를 붙이다. 책상에 메모지를 붙였어요. 이럴 때 써요. 붙이다는 세 가지 뜻이 있어요. 먼저 물건이나 편지를 멀리 보내다. 편지를 붙이다. 가족에게 선물을 택배로 붙였어요. 이럴 때 써요. 두 번째 붙이다. 음식을 넓게 펴서 익히다. 이런 뜻이에요. 파전을 붙이다. 명절에는 여러 가지 전을 붙여요. 이럴 때 써요. 마지막으로 붙이다. 부채로 바람을 만들다. 부채를 붙이다. 더우니까 부채로 붙이세요. 이럴 때 써요. 연습해 볼까요?
친구에게 편지를 보냈으니까 붙였어요. 받침 없는 붙였어요. 파전을 붙여서 친구와 나누어 먹었어요. 공책에 메모지를 붙였어요. 이걸 써요. 부채를 붙여서 벌레를 못 오게 해요. 이렇게 써요. 자, 마지막으로 드러내다 볼까요? 드러내다. 받침이 없는 드러내다. 보이지 않는 것을 보이게 하다라는 뜻이에요. 속 마음을 드러내다. 사람들에게 내 모습을 드러내고 싶지 않아요. 이런 문장으로 쓸 수 있어요. 드러내다. 받침이 있어요. 드러내다. 안에 있는 물건을 들어서 밖으로 옮기다. 이런 뜻이에요. 창고에서 물건을 드러내다. 방이 좁아서 책상을 드러냈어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연습해 볼까요? 친구에게 싫어하는 마음을 보여주었어요. 그러니까 드러냈어요. 쓰레기를 드러내고 청소를 했어요. 내 생각을 친구에게 드러냈어요. 네. 이사를 해서 짐을 드러냈어요. 이렇게 써요. 오늘은 소리가 같고 뜻이 다른 비슷한 모양의 단어들을 공부했습니다. 버들샘의 달달 한국어 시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